안녕하세요, 풍류입니다. 오늘은 화성권에 위치한 덕우저수지라는 곳으로 한번 와봤어요.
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 I'll be famous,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 I got all this potential that's deep inside of me, but they hate when you're successful cause they try to be. They sit there being judgmental because you're trying things.
이 덕우저수지라는 곳은 저는 일단 처음 와보고요. 유튜버님의 소개로 한번 와봤어요. 이곳에 오면은 뭐 짜치 손맛이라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기대를 갖고 한번 낚시를 즐겁게 해볼게요. 제가 이곳 필드 상황이 처음이라 바닥 지형을 지금 읽으려고 프리리그를 던져보고 있는데, 뭐지? 살짝 뻘지형 같기도 하고 돌지형 같기도 하고, 이곳은 덕우지에서 상류 쪽인 것 같아요. 고기가 있으면 한 마리 물어줄 것 같은데 중간중간 바위 느낌이 좀 나는 걸로 봐서는 약간 돌바닥 같은 느낌이 나네요. 깜빡 잊고 장갑을 안 가져왔더니 손 시려워요. 그 라인에 물이 이렇게 묻어와요. 그러면 그게 이제 손에 닿는데 어, 물이 엄청 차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눈도 안 녹았거든요. 채비를 메탈 바이프 십오 그램으로 바꿔봤습니다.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추워요. 와, 장난 아닌데? 어우, 추워. 오, 바람. 다음날 다시 덕우지로 왔습니다. 아, 어저께는 제가 잠도 잘 못 잤어요. 잠도 잘 못 잤고 바람도 또 너무 불어서 낚시를 하기가 너무 상황이 안 좋았어요. 핑계지만. <laughs>
이런 씨발놈이 천만원.
오늘 다시 한번 도전해 보려고 다시 이른 아침부터 다시 도전해 보려고 덕우 저수지를 찾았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부터 터쳐먹고 뭐야. 아이, 참 힘드네, 힘들어. 첫 캐스팅부터 지구를 잡았습니다. 아이씨. 지금 이 근처는 베이트 피시라도 좀 찾아보려고 했는데 아예 보이질 않아요. 자리 한번 이동해 볼게요. 와, 얼음 얼어 있는 거 한번 보세요. 보이십니까? 와, 이런 날씨에 이런 새벽부터 고기 한번 잡아보겠다고 이렇게 나왔어요. 뭐 저만 재밌으면 되는 거죠 뭐. 이게 낚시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한번 던져볼게요. 어제보단 오늘이 좀 더 춥긴 한데 바람이 안 부니까 캐스팅이 훨씬 편하네요. 어, 어제는 완전히 지금 제가 이 상황에서 여기서 물을 바라보고 이렇게 낚시를 한다면 어제 같은 경우는 앞에서 거의 맞바람? 근데 바람도 약한 바람이 아니라 엄청 강한 바람 있죠. 루어를 던지면 지금같이 이런 finesse 장비 같은 경우는 거의 캐스팅이 불가능한 정도로 강풍이 불었고요. 맞바람이. 무거운 장비 던져도 한 십 미터나 날아갔나? 예, 그 정도로 어제 바람이 많이 불었었어요. 그래서 어제 같은 날은 그냥 과감히 포기하고 오늘 다시 나와서 도전을 해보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못 잡으면 또 구독자님들께서 꽝조사네, 꽝만 치는 초보 낚시꾼이네 또 이러실 것 같은데 오늘 무조건 잡을 겁니다. 근데 낚시 고수님들은 이렇게 유튜브를 보면 이렇게 한겨울에도 이렇게 잡으시더라고요. 저는 그거 자체가 참 대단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배스가 있는 곳을 찾아서 배스 눈앞에다가 이렇게 딱 미끼를 떨어뜨리는 그런 기술이 있으시겠죠. 보통 겨울에는 배스들이 많이 돌아다니질 않는데요. 배스라는 고기가 좀 더운 데서 살고 있는 뭐 그런 물고기인가 봐요. 외국에서. 우리나라 환경에 적응은 했지만 그 적응을 하는 과정에서 덩치는 좀 줄어들고 겨울에는 가만히 있고 좀 요렇게 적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 하는 낚시법이 따로 있다고 하는데 제가 거기까지는 마스터하지는 못했어요. 마스터가 아니라 배우지도 못했죠. 제가 할 수 있는 건 뭐다? 그냥 던지는 거다. 이렇게 유튜브에서 많은 선생님들 영상을 보고 배우긴 했지만 그게 또 실전에서 잘 안 돼요. 이상하게 기억도 잘 안 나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유튜브에 많은 고수님들, 프로님들, 선생님들, 예, 이론적으로는 알겠어요. 알겠는데 이게 이상하게 실전 가면 이게 그렇게 잘 안 돼요. 그리고 머리가 백지가 돼요. 저 같은 초보자들은 더더욱 저만 그러진 않을 겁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아, 해가 뜨니까 벌써 이렇게 따뜻해지네. 짜치라도 한 마리만. 아, 손 시려. 씨, 장갑 또 안 가져왔네. 제가 좋아하는 유튜브 선생님 중에 한 분이 배스러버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제가 이제 그분한테 물어봤어요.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마침. 저는 이제 처음 실시간을 본 거예요. 실시간 채팅으로 제가 한번 여쭤본 적이 있어요. 아니, 러버님은 왜 꽝을 안 치세요? 라고 물어보니까 러버님 하신 말씀이, 저도 꽝은 치는데 그나마 꽝을 줄일 수 있는 비결이 잡을 때까지 던진다고 하더라고요. 아, 대단한 분이세요. 맞아요. 뭐 낚시 기술이라든지 뭐 캐스팅, 채비, 계절에 맞는 운용법 이런 건 사실 유튜브에 검색하면 다 나오거든요. 근데 그런 걸 보는 많은 저 같은 초보 조사들이 왜 못 잡을까? 그런 걸 알고 똑같이 따라해도 왜 나는 안 될까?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결론은 그거더라고요. 일단 그런 가르침들이 실전에 가면 다 까먹어요.
바보 같은 놈 같은.
예, 일단 초보자다 보니까 또 어설프게 저처럼 어쩌다 한 번씩 한두 마리씩 이렇게 손맛을 봐버리면 그 손맛이 기억이 남지 그 많은 선생님들이 좋은 가르침을 주신 걸 다 까먹게 되더라고요. 최소한 저는 그래요. 그래도 열 가지를 배우면 한두 가지는 생각이 나니까 그럼 그 한두 가지는 제게 되겠죠. 그리고 또 열 개를 보면 또 그 중에 한 가지, 두 가지는 또 익히게 되니까 그런 과정을 저는 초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못 잡죠.
<laughs> 그래서 초보자들이 어설프게 손맛을 봐버리면 저처럼 실력은 쥐뿔도 없으면서 <laughs> 그냥 이렇게 던지는 것 자체만으로도 즐거움을 느끼고, 초보자들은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여러 낚시 유튜버님들이 많죠. 그 중에 기억이 남는 사람은 사실 많진 않아요. 채널이 얼마나 많은데요. 근데 그 와중에 제가 유튜브를 본 채널 중에 물론 대부분이 고수님들이시지만 초보분들도 계셨어요. 사실 그런 분들도 기억이 남는 게 공감대가 좀 형성이 된다고 할까요? 프로님들의 세계는 사실 초보 입장에선 당연히 모르죠. 프로님들이 아무리 답답해하고 이렇게 해라, 따라만 해라, 이대로만 해라 라고 말씀은 하시지만 초보자 입장에서는 똑같이 따라 해도 안 잡히는 걸. 저도 초보자 입장에서 이제 막 신생 유튜버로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지만 초보 유튜버님들 보면 또 공감이 또 돼요. <laughs> 왜냐면 그분들도 저랑 의견이 크게 다르진 않더라고요. 고수님들 유튜브에서 많이 보고 이렇게 동출할 기회가 많이 없고 혼자서 이렇게 낚시하는 초보님들, 그 중에서 유튜브 하시는 분들 이렇게 보면 하나같이 저랑 의견이 비슷한 의견을 많이 말씀들 하세요. 고수분들이 보면 얼마나 웃기겠어요. 귀엽게 보시기도 할 거고요. 물론 낚시를 하면서 최종적인 목표는 고기를 잡는 게 맞아요. 근데 저는 처음에 낚시를 어떻게 시작했냐면, 제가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가끔 답답할 때 이제 바람 쐬러 나가죠. 여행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지만 조금 멀리 도심을 떠난 곳으로 바람을 쐬러 가요. 그러면 도심을 벗어난 곳에는 이렇게 한적한 저수지들이 많이 있단 말이죠. 가만히 멍하고 바라보고 있으면 그것만으로도 정말 힐링이 돼요. 경치도 좋고 조용하고 물도 맑고. 그런데 물을 멍하니 보고 있으면 저곳엔 고기가 살고 있을까? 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되더라고요. 낚시 초보 시절에. 근데 또 낚시하는 사람들이 간간히 있어요. 또 그 사람들도 낚시하는 걸 원반치에서 또 구경을 해요. 바람 떼면서. 근데 그 사람들이 고기를 잡아. 우와! 잡았다! 그럼 또 보게 되잖아요. 보통 물이 첨벙첨벙하고 낚싯대 막 랜딩하고 그런 거 보면은 아무리 낚시를 모르는 사람이더라도 보게 된단 말이죠. 그럼 그런 거 보면 또 신기해요. 멍하니 이렇게 호수나 저수지 같은 데 바람 쐬러 와서 멍하니 있을 바에야 낚싯대 한번 던져보지 뭐. 예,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처음에는 민장대 정말 저가형 싸구려 세트로 파는 거, 그거 세 대를 사가지고 처음에 붕어 낚시를 시작했어요. 작은 소류지에서부터. 그러다가 붕어도 잡아보고 조그만 거 잡기 시작을 하다 보니 낚시 연관 컨텐츠를 또 유튜브로 보다 보니까 배스가 또 안 나올 수 없잖아요. 거의 민물고, 민물 낚시에서는 뭐 장어 낚시, 붕어 낚시, 배스 낚시 이렇게 삼 대 종목이 가장 핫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장비에 눈이 들어가고 루어 한 봉지, 루어대 하나, 릴 하나, 잡힐 리가 있겠습니까? 안 잡히죠. 저는 이제 초보자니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유튜브에선 다 잡던데, 어? 아니, 던지기만 하면 나오던데, 어? 아, 배스 낚시, 어? 엄청 쉽던데 <laughs> 왜 씨, 왜 난 안 잡히지? 어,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laughs> 지금 생각하면 너무 웃겨요. 예, 맞아요. 붕어 낚시 같은 경우는 가만히 찌를 바라보면서 멍하니 생각을 좀 비우고 머릿속을 비우고 있다가 찌의 움직임에 온 신경이 집중이 되고 이런 반응하는 맛이 있긴 해요. 저도 붕어 낚시를 재미있게 했었어요. 그래서 붕어 낚시의 매력도 알고, 붕어 낚시 같은 경우는 집어를 해서 냄새로 고기를 모이게 한 다음에 붕어를 보통 잡잖아요. 근데 배스 낚시 같은 경우는 집어라는 개념이 없잖아요, 사실. 네, 배스가 있는 곳을 찾아서 그곳을 공략을 하고 배스가 먹이로 하는 베이트 피시, 아, 그곳에는 배스가 있겠구나 라고 짐작을 하고 배스가 있는 곳을 찾아서 그 자리를 공략하는 그런 낚시잖아요. 이 배스 낚시는 낚시지만 좀 사냥에 가깝다고 생각을 해요. 배스가 있는 곳을 찾아가서 잡아낸다. 그래서 나는 배스 낚시는 사냥에 가깝다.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